자, 이번 시간에는 농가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사실 농가진은 초보 엄마들이 하기에는 좀 벅찬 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아이들이 가려워서 긁어대고, 긁어대면 또 그게 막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퍼져나가면 진물이 생기고 막 보기 흉한 딱지들이 막 생기다 보니까 웬만한 내공이 없는 엄마들, 그러니까 초보 엄마들은 좀 혼자서 하기 벅찬, 감당하기 벅찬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피부는 또 눈에 확 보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겁을 많이 먹고 좀 공포에 떨면서 혼자서 하기는 좀 벅찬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초반에 잘 대응만 하시면은 또 의외로 쉽게 잡히기도 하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그 전에 잠깐 앞서서 요거 기사, 그 외국 기사인데 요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영어 다들 <laughs> 해석 가능하시죠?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오랜 삶을 산 이유는 동종요법 덕분이다라는 뭐 그런 간단히 요약하면 그런 기사인데, 솔직히 영국에서는 옛날부터 귀족들이나 왕족들 같은 경우는 저기 전문 그 동종요법 의사들을 주치의로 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나와 있죠. 예, 해석이 안 되시면은 어쩔 수 없고, 하여간 뭐 그런 내용인데, 요거 보여드린 이유는 보통 엄마님들 같은 경우 이제 가장 가까이 있지만 도움이 잘 안 되는 남의 편인들 같은 경우가 애 잡는다, 빨리 병원 데리고 가지 뭐하냐, 아니면 약을 먹여야지 뭐하냐, 이런 식으로 사이비 뭐 엉뚱한 사이비에 빠져가지고 쓸데없는 짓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겁을 주고 협조를 잘 안 해주는데, 그래서 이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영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엘리자베스 여왕이나 아니면 이런 로얄 패밀리, 흔히 뭐 귀족 같은 그런 분들이 동종요법을 많이 쓰십니다. 그리고 뭐 이런 분들 외에도 누구나 이름이 되면 알 수 있는 뭐 스포츠 선수라든가 아니면은 뭐 배우, 유명한 연예인들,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도 외국에서는 동종요법 치료를 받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 거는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검색해 보시면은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농가진. 보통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이제 자주 발생하는 화농성 피부질환인데, 요즘은 아이들 보면은 이렇게 모기 같은 거에 물려도, 모기에 물려가 이제 가려서 막 긁다 보면 피부가 벗겨지고 상처가 생기고, 그게 갑자기 농가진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생각해 보면은 이런 게 왜 생겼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면역력이 아무래도 좀 혼란이, 면역체계에 혼란이 와서 과잉된 상태, 그러니까 좀 예민해진 상태, 그러다 보니까 알러지나 이런 걸 아이들이 많이 겪고, 그로 인해서 아토피도 쉽게 오고, 아니면 비염이나 축농증 이런 좀 감염 증상들이 쉽게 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원인에 대해서는 굳이 여기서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얘기 안 해도 여기 공부하러 오신 엄마님들은 대충 아실 테고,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과거 사건들을 봐도 우리가 진실이라고 들었던 그런 기사나 전문가의 얘기들이 나중에 잘못된 거로 밝혀져 가지고 큰 피해를 입거나 그런 사건들이 많잖아요. 지금도 진행 중인 것도 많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는 엄마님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도 약을 안 쓰고 아이를 키우자 이런 슬로건을 내세운 카페가 문제가 됐었는데, 약을 안 쓰고 키우는 건 좋은데 대신 약을 대신할 만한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동종요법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공부하러 오신 걸 테니까, 지금 오신 분들은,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그런 무기를 가지고 계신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밑에 사진들은 그냥 간단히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 블로그에 올렸던 사례인데, 사진만 그냥 간단하게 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농가진이 손목에 생겼죠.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도 약을 쓰지 않고 치료를 했던 사례인데, 그러니까 동종의학으로만 치료를 했던 사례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많이 나서서 이제 흉터도 자국도 안 남았죠. 요게 제 기억으로 아마 3일인가?
3일 정도 만에 이렇게 잡혔던 것 같아요. 초기에 잘 대응을 잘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돼서 나중에 이렇게 요 녀석은 좀 끝까지 남았죠. 이렇게 안 없어지고. 근데 이것도 나중에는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농가진에 쓰이는 대표적인 remedy를 제가 좀 뽑아봤는데 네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그냥 원래 이름이 좀 길다 보니까 제가 약어로 표시를 해놨는데, 요거는 그냥 편하게 안티크루라고 부르고, 이건 알사라고 부르고, 그래파이트, 칼리바이크라고 읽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아카. 요 remedy들이 이제 농가진의 이제 대표적인 remedy들인데, 물론 여기 없는 remedy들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써놓은 게 전부가 아니고, 그 중에서도 좀 많이 쓰이는 것들을 좀 나름 뽑은 건데, 이거 외에도 분명히 다른 remedy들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꼭 굳이 이걸로만 하셔야 되는 건 아니니까, 늘 기본대로 IA의 증상이나 특징들을 맞춰서 여기 없으면은 다른 remedy를 쓰셔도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겠죠. 여기서는 이제 대표적인 것만 이제 뽑아 본 건데, 일단 먼저 안티크루 같은 경우는 요거는 외국의 어떤 동종 전문의 의사가 농가진의 top 10으로, 아니, 그러니까 top으로 제일 좋은 remedy로 추천을 한 글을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넣어봤고, 나머지들은 제가 뭐 경험이나 이런 아니면은 그 레파토리 이런 것을 참고해서 세 가지를 더 뽑아봤습니다. 일단 악화 증상을 좀 볼게요. 안티크루 같은 경우는 이제 열에 의해서 그 저녁에 악화가 되고 씻는 것으로 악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알세니쿰 같은 경우는, 알세니쿰은 뭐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습한 날씨, 그 다음에 특이성 중에 하나가 자정 이후, 그러니까 밤 12시 이후로 악화되고, 그리고 알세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제 차가운 거에 악화가 됩니다. 요런 밑에 것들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는 알세가 차가우면 그래파이트는 따뜻함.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생리기간이나 아니면 생리가 끝난 후에 증상이 그때 더 악화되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칼리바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맥주를 먹거나 아니면 아침에 아니면 더운 날씨나 옷을 벗음으로써 이런 조건에서 악화가 돼요. 이런 것들은 잘 몇 가지라도 기억을 해 두셨다가 나중에 레머디를 이제 골라야 될 때 이런 특징들을 고려해서 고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호전, 안티크루 같은 경우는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 습한 온기, 그러니까 습한 온기는 뭐냐면은 이제 가장 쉬운 걸로 이제 목욕탕에서 샤워할 때 뜨거운 물로 이제 샤워를 하면 이제 수증기가 올라와서 이제 습해지면서 따뜻해지죠. 예, 그런 상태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바깥 공기를 쐬거나. 그 알세 같은 경우는 이제 차가움으로 악화되니까 반대로 열에 의해서 이제 좋아지고, 특히 머리를 높게 두면, 그리고 아니면 따뜻한 음료수를 마신, 따뜻한 뭐 음료, 그러니까 마실 것들, 이런 것들 먹음으로써 호전이 되고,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는 어둠 속에서 아니면 뭐로 감싸면, 이제 옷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붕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싸면은 호전이 되고, 칼리바이크 같은 경우는 열에 의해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열에 의해서 더 나빠지는 증상들도 있고, 호전되는 증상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좀 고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이제 피부 증상들인데 어떻게 보면 좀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증상으로 솔직히 구분하기는 좀 어렵고, 그 와중에 이제 좀 특징적인 것들만 몇 가지 짚어볼게요. 안티그루 같은 경우는 이제 껍질에 이제 딱쟁이, 아까 그 여기서 보면은 요런 딱쟁이들, 예, 요런 딱쟁이들을 얘기합니다. 껍질이라고 한 거는. 안티크루 같은 경우는 껍질이 이제 노란색, 예, 노란색을 띠고, 타는 듯한 가려움, 그러니까 막 화끈거리는 가려움이죠. 그리고 진물, 이제 그렇게 긁고 상처가 생기고 하면은 이제 진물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진물도 노란색을 띱니다.
보통 진물이 좀 대부분 노랗긴 한데, 예. 그리고 홍역과 같은 발진, 예, 이런 것들을 다룰 때도, 그러니까 홍역을 다룰 때도 고려되는 remedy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알세 같은 경우는, 긁고는 이제 그러니까 피가 나도록 긁는다는 얘기죠. 그런 발진. 그리고 부스럼. 부스럼은 약간 건조한 상태의 이제 이런 발진을 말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딱쟁이가 안티크루는 이제 노란색이라면 얘네는 약간 검은색을 띠거나 아니면 또 딱쟁이가 딱딱하게 건조하게 굳은 게 아니라 약간 축축한, 진물이 계속 나오면서 딱쟁이가 좀 축축한 느낌이 나는. 그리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 진물이 이제 나오면서 그 상처 부위 옆에 피부를 좀 뭐랄까 헐게 함으로써 더 벗겨지게 하고, 그러면서 더 번져나가는 이런 양상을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알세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좀 기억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래파이트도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진물이 많이 납니다. 진물. 가려워서 자꾸 긁게 되고 이제 그럼으로써 진물이 더 많이 나오는. 그래서 이것도 딱쟁이가 알세랑 비슷하게 축축합니다. 그리고 진물이 끈적거리, 약간 좀 뭐랄까 풀처럼, 그런 식으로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나는 진물. 네, 그런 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칼리바이크는 이것도 딱쟁이가 노란색이고, 그리고 그런 발진난 부분이 붉은색, 그러니까 주변이 붉은색을 띠면서 가렵고, 이제 중요한 특징은 요건데, 펀치로 구멍을 뚫은 듯한 모양이 생긴다. 어떤 그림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아서 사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요런 거. 예, 요런 상처. 딱 동그랗게 마치 펀치 아시죠? 이렇게 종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구멍을 뚫을 때 쓰는 그런 도구인데, 그런 걸로 마치 찍은 듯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아까 사진을 보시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특이성을 볼 건데, 안티크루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것보다 혀 혀에 이제 두껍게 백태가 낀다. 백태가 이제 보통 엄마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오로지 신체 증상만 너무 보다 보니까 이런 혀라든가 아니면 눈이라든가 이런 신체 다른 장기들을 이렇게 관찰을 잘 못 하시는데, <clears throat> 이런 농가진 같은 경우는 이런 피부 증상들이 좀 대부분 어떻게 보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특이성을 갖고 찾아야 되는데, 이런 혀나 아니면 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 관찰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뭐 소변도 관찰을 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동종을 엄마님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동종도 가르치지만 망진이라고 이렇게 바라보는 걸로 병을 진단하는 이런 진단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씩 같이 배우기도 해요. 뭐 눈이 안 이러면은 어디가 안 좋고 뭐 이런 것들, 혀가 이러면은 어디가 안 좋고, 특히 안티크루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혀에 백태, 하얗게 설태가 이제 두껍게 끼는 경우, 요게 이제 특이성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신맛이 나는 음식이나 과일을 유독 좋아하는, 즐겨 먹는, 이런 특이성도 보이고, 그리고 요거 얘기하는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유난히 막 짜증을 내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짜증을 내고, 그걸 또 들어줘도 또 짜증을 내는 약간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소화기 장애. 그러니까 이런 농가진이 있으면서, 그러니까 소화기 장애, 그러니까 뭐 소화불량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설사 같은 것도 포함이 되고, 그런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는. 근데 이제 보통 초보 엄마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연결을 못 시키죠. 그냥 뭐 소화가 안 돼서 토하면 그냥 토하나 보다, 이게 농가진하고 연결이 됐다는 이런 생각을 잘 못합니다. 근데 동정을 하시면서는, 공부를 하시면서는 그런 것들을 연결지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알세 같은 경우는 아이가 이제 혼자 있는 걸 이제 겁내하고 불안해하고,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 옆에 있기를 원하는, 요게 이제 보통 풋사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풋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아시다시피 엄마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그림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알세도 이제 불안해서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 옆에 있어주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그거를 가끔 풀사랑 잘 구별을 못해서, 잘못 쓰는, 아니 잘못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이성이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자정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증상이 악화되는, 예. 그때 뭐 항상 아기가 깬다거나 그때 뭐 더 가려워한다거나 이런 양상이 나타나면은 알세를 고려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는 추우면 증상이 악화되고 또 추위를 잘 타고, 그러니까 이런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는 겨울에 악화되는 그런 피부 질환들에 좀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도 여기 나와 있네요. 겨울에 심해지고 여름에는 호전되고 이런 양상을 보이는 피부 질환에, 그리고 피부가 잘 갈라져요. 뭐 흔히들 뭐 발 뒤꿈치들 이렇게 겨울철에 이제 건조해지고 하면은 많이들 갈라지시죠. 예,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칼리바이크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이제 분비물, 그러니까 뭐 콧물이든 이런 <clears throat> 가래든 이런 것들이 좀 끈적끈적하고 쭉 실처럼 늘어나는, 네, 어떤 것인지 알죠? 아이들 콧물 가끔 이렇게 풀어줘 보신 엄마들은 잘 아실 거예요. 뭐 비염이 있다거나 그런 아이를 가지신 분들은 아마 잘 알 거예요. 그 다음에 통증이 빠르게 이리저리 옮겨 다닌다. 네, 갑자기 여기가 아팠다가 목이 아팠다가 머리가 아팠다가 코가 아팠다가 이런 식으로 증상이 빠르게 왔다 갔다, 네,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마지막 끝으로 아까 봤던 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칼리비치는 이렇게 펀치로 뚫는 듯한 구멍처럼 이런 식으로.